와.
No, no valen tan caros, valen 240, creo.
쩡아? 미끄럽지 않아. <coughs> 야, 선글라스 잘 갖고 왔다. 아빠 따라와. 와. <laughs> 잘 보고 가야 돼. 발자국 밟고 걸어가자. 오고 있어? <laughs> 재밌다. 와, 이거 봐. 발자국. 밑에 잘 보고 가야 돼. 발자국 보고 가면 돼. 오우씨. <laughs>
쉬었다 갈래?
그래.
의자 없나, 의자?
의자? 올라가면 있을걸?
잠깐만, 내 팔이 꺾여. 그러면 쉬었다 가자.
뭘 쉬어. 좀 더 가자. 힘들어? 저 빨간 깃발까지 가자.
빨간색.
밑에 잘 보고 가야 돼.
오빠, 이 더 이상 가면 안 될 것 같아. 계속 푹푹 빠져.
여기 발자국 이렇게 보고 들어가. 됐다. 와, 그러니까.
저기서 곰 나오면 어떡해?
곰 지금 다 자. 겨울잠.
아!
<laughs>
저긴 계속 겨울잠 자. 여기 곰들은?
그럼.
아, 진짜 더워.
와, 이거 나무 다.
아! 이거 뭐야? 곰 물인가 봐.
여기 나무 저거지.
우리 내려가야 돼.
아니, 좀 더 가서 폭포 보고 가야지.
에? 폭포가 왜 있어?
여기 있어, 좀만 가면. 저 애기들도 가잖아.
아, 애기는 안 가잖아.
그러니까 안고도 가는데 혼자 우리 못 가냐? 발자국만 밟어.
발자국만 밟어.
아니, 발자국.
여기 발자국 이런 거.
아니, 발자국이.
발자국만 밟어, 발자국만.
발자국에 빠졌어.
와, 멋있다. 괜찮잖아, 거봐. 글로 가지 마. 왼쪽으로 와, 왼쪽. 사람 다니는 길로 가. 잘못하면 빠져.
어디에 있어?
20분만 가면 된대.
지금부터?
응.
아니, 거기.
너 쉬었잖아, 많이. 그러니까 좀 증가됐지. 손잡으면 안 되겠다. 일렬로 서서 가자. 그냥 이렇게 가면 돼. <laughs> 괜찮아, 이 정도는. 와, 야, 전망이 아주, 와, 수영아. 야, 진짜 멋있다. 신발, 발자국 잘 밟고 가면 돼. 사람들 발자국만 잘 밟고 가.
이 발자국, 곰발,
곰발자국이야?
말할 거라고. 수업하는데 갑자기
아, 그래? 사람들 발자국만 잘 밟고 가자. 아빠 앞장설까? 응.
떨어지면.
그러니까 아빠 밟은 데만 따라봐.
나무 뭐야 이거? 얘 뭐야 이거. 오이씨. 와, 여기 정말 미쳤어.
아, 힘들어.
힘들어도 어쩔 수 없어 오늘은. 여기는 평생 이제 못와. 끝이야 오늘이.
왜?
아, 여기 또 언제 오겠냐?
내일.
내일 여기 안 오잖아.
내년.
<laughs> 와, 전망 봐. 와. 와, 이거 낭떠러지다. 오, 조심해. Thank you. 와, 이거 풍경이 아주. 와, 와, 뭐야 이거? 산봐 앞에 대박. 야, 씨. 어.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안 봤으면 야 큰일 날 뻔했지? 와. 어? 소리 나, 소리는. 선글라스 껴가지고 야 그나마 다행이다 수정아, 그치? 그냥 맨눈으로 왔으면 야단 났을 뻔했다.
안 미끄러져? 뒤꿈치를 이렇게, 이렇게 빵빵 찍어서.
미끄러지는데? 아니, 아빠가 너무 빨라서 미끄러지는데, 이거?
<laughs> 그래? <laughs> 뒤꿈치로 빵빵.
아니, 양말에 물 들어갔어.
괜찮아. 가서 갈아 신으면 돼. 어차피 다 젖어도 돼. 이런 데 와서는 원래 그런 거야.
미끄럼틀 타고.
아빠도.
와, 미끄럼틀 그럼 여기 앉아서 내려가자.
와. 에?
앉아서 쭉 내려. 나 엄청 빨리 시작해. 우리 차는 지금 저 밑에 있는 거야?
그럼 폭포 보러 가는 거야? 천천히 가. 여기 밑으로 가면 있대. <laughs>
아, 근데 깃발이 저기 있는데?
그래? 아, 저길인가 보다. 맞다. 저 아저씨들 따라가야지.
여기가 맞지?
진짜네? 큰일 날 뻔했다. 낭떠러지 갈 뻔했다.
그니까.
아, 사람들 저기 다 있네. 와, 야, 낭떠러지 갈 뻔했어.
아, 근데 여기를 올라온 사람
있었어?
있는 것 같은데, 발자국이 있는 것 같아.
그래?
응.
갈 수 있나? 봐봐. 아이고.
<laughs> 으이, 으이.
호이. 응.
갑자기 폭포가 멈춰버리네.
그럴 리가.
<laughs>
와.
에베.
올라가자. 아빠 잡아.
아,
양차.
응.
야, 폭포 보니까 어때? 잘 왔지?
아,
잘 왔지?
아,
잘 왔지?
아.
너 일로 와, 밑으로. 일로 와. <laughs>
아니, 나 계속.
일로 와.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aughs> 됐다. 됐어.
아니, 아니.
아, 여기 다 왔어 이제.
아니, 뭐.
와, 아무도 없어 이제.
뽀로로 마을 아니야, 여기?
그런가 없다. 뽀로로 마을이다, 야, 진짜. 내려가자. <laughs> 낭떠러지.
뽀로로 마을.
와, 멋있다. <coughs> 맞아. 천천히 조심해서 가. 괜찮아. Good afternoon. 어?
신발 엄마 얼음 한다.
아빠도 좀 들어갔어. 차에서 벗고 있으면 돼. 여기 조심해. 어우, 여기 미끄럽다.
No.
여기 맞아?
맞아. 사람들 발자국 많은 데로 가면 돼. <laughs> 빨리 일어나. <laughs> 빨리 일어나.
힘들어.
일어서, 일어서. 일단 일어서, 일단. 아빠한테 기대. 사람 온다.